계속 카메라 있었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에?
도하 생일 축하해.
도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도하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불러줘.
오늘 미역국 먹었으니까 괜찮아, 알았지?
이쁘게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빠가 나와도 괜히 좁이지. 에?
도윤아, 도하가 물에 빠지거나 하면 엄마한테 소리 질러. 엄마! 하고 불러야 해. 동생 위험하면.
응.
위험하게 놀지 말았지. 하늘에 문이 열려.
왜?
이 집에 문이 열린대.
어?
이 집이 문이 열린대.
응.
하늘 문이 열린대.
응.
<laughs> 하늘 문이 열린대.
응.
가볼까?
응.
도아야.
우와!
도아야, 우리 하늘 문이 열리는 거 한번 가볼까?
응.
한번 엄마랑 다 같이 한번 가보자.
조심, 저기 창문에서 붙지 마.
누워봐. 이쁜 누나 있지?
아니.
어? 봐봐.
나 안 돼.
우리 도하가 도와줬어.
이게 다 뭐야? 너가
별 볼 수 있어, 별. 달님 있는가 볼까?
응.
달님 있나, 햇님 있나, 누가 있나, 별님 있나? 안 보여, 근데 너무 잘.
안 보여?
응, 조명밖에 안 보여.
어, 맞네.
열림하고 조명밖에 안 보여.
어, 저기 달 있다!
저기 달 있네, 달.
달 있네, 달.
어디?
둥근 달. 달은 보인다, 도윤아.
알아.
맞지? 보이 저기.
추워서 아직 못 재웠다.
저기 봐. 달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저기 있잖아, 동그란 거. 반짝반짝 빛나는 거에.
어, 있다.
맞지, 달 있지.
응. 아, 햇님은 없어.
햇님은 밤이니까 없어.
아침 되면 있겠네.
응.
별은 없.
맞아.
달님.
아빠 내려가자 이제.
남편 여기 너무 추워서 못 자겠더라.
아빠 못생기게 돼주세요.
이거 왜 이렇게 춥냐?
난방이 안 된다.
소원 비었어.
저 전기장판 갖다 놓으면 되네.
아빠 못생기게 되라고. 아빠 못생기게 되세요.
응.
소원 비었어.
아빠.
도윤이가 그만큼 커서 이제 미끄럼틀 작은 거야.
일로 와봐. 아빠한테, 아빠 봐, 아빠 봐. 먹는 건 아니지?
어. 그냥 거품. 먹는 거 아니야.
아무 맛도 안 나.
그걸 왜 먹어? 먹어도 되지 않아. 도아 천사 같다, 도아. 머리.
와, 코에 막, 오.
솜사탕처럼 와, 나도 솜사탕처럼 만들어보자.
도아 천사 안 같나? 저기 봐봐. 뒤에 날개 있고 천사 같아. 천사.
겨랑이
어.
도아 옷 입혀줄게. 도아. 도아,
날개를 달아주세요.
주황주황 가야 됐다. 아, 내 옷. 야, 내 옷이냐? 아, 망고.
도아 옷 있다. 도아 옷 있다. 도아 옷 있다. 도아 옷 입고.
너 꽁치. 나라는 솜사탕. 나들이 갈 때 먹은 솜사탕. 친구와 손잡고 나들이 갈
늘지대를 지나서 가자. <laughs> 아이고 잘간다, 아이고 잘간다. 여기 아빠 혼자 잤지? 맞지?
아, 세면대 왜 이러지?
햇님 없어.
햇님 있으니까 이렇게 밝아지는 거야.
진짜.
도윤이는 이거고 도아는 이거야.